자, 밖에는 바람이 어마무시하게 불고요. 굉장히 춥답니다. 오늘이 동지라고 하는 낮과 밤의 시간이 똑같다는 그런 동지고요. 다들 팥죽은 드셨을까요? 수수는 어저께 팥죽을 끓여 가지고 공장에 가지고 가서 직원분들과 맛있게 나눠 먹고요. 지금 오늘 밤에 얘들이 어떻게 나는지 또 영상에 한번 담아보고 있답니다. 여기 보시면 창문 쪽에는 저렇게 신문 한 장을 저렇게 덮어 놓았고요. 나머지 아이들은 그냥 이렇게 있답니다. 물론 난로는 털어주었고 현재 온도는 영상 5도에 습도가 45%네요. 자, 요렇게 수수가 영상 찍기가 힘든 게 요렇게 바닥에 아이들이 다 자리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발 디딜 틈이 없답니다. 그래서 영상 찍기가 어렵고요. 그리고 1층, 2층, 요렇게 3층까지 요렇게 요런 선반에 아이들을 진열을 해 놓다 보니까 저렇게 밑에 있는 아이들은 어두워서 영상에 담기가 힘들어서 요렇게 위에 있는 아이들만 자주 보여드리죠. 자, 요렇게 수수는 오늘 밤 요렇게 날 거고요. 오늘도 내일도 이틀 동안 굉장히 고비라고 하네요. 추위가. 여러분들도 다육이 단돌이 잘 하시고 냉해 입지 않도록 하시고 그리고 감기도 들지 않도록 옷도 따시게 입고 외출하시고요. 자, 수수는 2020년도에 냉해를 한번 크게 입었기 때문에 지금은 굉장히 단도리를 많이 하는 편이랍니다. 자, 오늘 밤 이렇게 또 영상에 한번 보여드리고 수수는 분갈이를 하러 내려가겠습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 안녕하세요. 수순의 다육입니다. 자, 오늘 여기에 준비해 놓은 것은 요 아이는 레인드랍이죠. 요 아이가 요 라꾸 화분에서 2년을 분갈이를 안 해주고 요렇게 살았었답니다. 요렇게 살았는데 얼마 전부터 요렇게 하엽이 굉장히 많이 지고 보기 싫더라고요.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영상도 올렸답니다. 그래서 요 아이 다시 분갈이를 해주려고 뽑았는데 세상에 뿌리가 요 화분 전체를 감고 있더라고요. 그러니 얘가 하엽이 질 수밖에 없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굉장히 잘 뽑은 것 같아요. 자, 요렇게 하엽이 진 아이들은 요거는 띄주면 안 된답니다. 요걸 뛸 때는 요 밑에까지 요 잎장 끝부분까지 완전히 요 안에까지 하엽이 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떼어줘야 하고요. 왜 그러냐면 지금 띄게 되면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개미허리가 생긴답니다. 여기가 개미허리가 생기고 여기서부터 요 위로는 일자로 쭉 고르게 요렇게 컸잖아요. 그게 요게 완전히 하엽이 지고 나서 띄주었기 때문에 요렇게 일자로 컸고, 얘는 하엽이 다 지기 전에 보기 싫다고 자꾸 띄다 보니까 여기가 개미허리가 생겼답니다. 그래서 요 아이 분갈이를 다시 해줄 거고요. 어디에다 해줄 거냐면 요렇게 다육이가 건강해지는 방울토, 요 방울토에 분갈이를 해줄 거랍니다. 자, 니는 저리 좀 가가 있거라. 그리고 화분은 요 화분을 쓸 거예요. 자, 여기서 뽑았기 때문에 다시 요 화분에 심는 거는 하기가 싫어서 다시 요 새 화분에 심어줄 거고요. 요 화분이나 요 화분이나 흙이 들어가는 거는 오히려 얘가 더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얘가 입구가 조금 넓기는 하지만 얘는 깊이가 굉장히 낮답니다. 밑에 여기에 물구멍이 굉장히 많이 위로 올라와 있기 때문에 여기보다는 여기가 흙이 많이 들어갈 것 같아서 여기 미리 방울토를 조금 채워 놓았고요. 조금 더 채워서 분갈이를 해줄 거고요. 목대를 밑으로 푹 넣으면 좋겠지만 푹 넣는 것보다는 살짝 위로 올라오는 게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눕혀서 하면, 이렇게 눕히면 더 이쁠 것 같지만 수수는 바로 세워서 하겠습니다. 왜냐고요? 요 아이들 살짝 눕혀서 하니까 다른 아이들하고 정리를 할 때 옆에 막 부딪히고 하니까 굉장히 싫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바로 이렇게 일자로 세워서 할 거고요. 요 방울토는 매주 금요일과 일요일 오후 2시에 라이브 방송을 하시는데 거기에 들어가시면 또 뭐 내가 필요에 의해서 방울토가 비빔밥이 필요하다 그러면 라이브 방송하실 때 구매를 하시게 되면 10% 할인도 받고요. 그리고 이벤트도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벤트 할 때도 이벤트도 참여도 해보시고 굉장히 될 확률이 많더라고요. 수수는 몇 번 되었답니다. 자랑 아닌 자랑지 몇 번 되었답니다. 뭐 분갈이를 할 것도 없네요. 이렇게 올려주면. 그리고 먼저 주 금요일은 요 비빔밥 요거를 또 어떻게 비비는 것까지 세세하게 다 보여주시더라고요. 직접 손수 비비면서 손으로 다 비빔밥을 첫 공정에서 우리가 옷을 만들 때 이렇게 공정이 다 있답니다. 요런 비빔밥을 만들 때도 그 공정들이 다 몇 번씩 있더라고요. 그래서 첫 공정이 뭐냐 하면 이제 상토하고 그 상토를 이렇게 막 비비는데 아주 부드럽게 만드시더라고요. 그렇게 하셔가지고 그 과정을 거치고 손으로 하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기계로 하는 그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렇게 아주 세세하게 보여주시더라고요. 그렇게 보고 나니까 요 방울토가 와, 진짜 정말 고급지게 고급지게 비빈다는 걸 먼저 주 금요일 날 알게 되었답니다. 여러분들도 거기에 들어가셔서 많은 유친분들과 댓글 소통도 하시고 굉장히 재미난 이야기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다육이에 대한 어떤 모르는 것들이 있으면 질문을 하시면 최대한 최대한 굉장히 답변을 시원시원하게 주시더라고요. 수수도 굉장히 그 라이브 방송에 들어가서 다육이를 어떻게 키우는가 하는 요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배운답니다. 여러분들도 꼭 한번 들어가셔서 방울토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리고 방울방울님은 다육이를 어떻게 키우는지도 또 한번 보시면 다육이 키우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았답니다. 자, 분갈이는 끝이 났고요. 정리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자, 정리는 다 하였고요. 너무 추워서 <laughs> 옥상에서는 분갈이를 할 수 없으니까 수수가 거실로 가지고 들어와 가지고 지금 분갈이를 하고 있고, 비빔밥은 먼지가 나지 않게 촉촉한 비빔밥으로 분갈이를 하였답니다. 바짝 마른 걸로 하면 거실에서 절대로 분갈이 할 수 없습니다. 먼지가 많이 나서. 자, 퍼플, 아니 퍼플이 아니고 자꾸 퍼플이래. 레인드랍은 이렇게 분갈이를 해 주었고요. 굉장히 돌기가 많이 나왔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굉장히 고급지게 고급지게 물들어주고 예뻤었는데 올해는 너무 못난이가 되었고요. 자, 여기 보이는 요 아이는 블랙 주얼리랍니다. 요 아이 가을에 물을 너무 많이 주고 비를 너무 많이 맞추다 보니까 무름이 와가지고 커팅을 하였답니다. 완전히 우리 이렇게 적심하듯이 커팅을 해서 방울토 위에 올려놨는데 얼마 전에 뽑아보니까 뿌리가 굉장히 많이 났더라고요. 요 아이가. 그래서 지금 물을 한번 주었답니다. 그래서 지금 물 반응도 굉장히 잘 보여주고 있는 아이 블랙 주얼리였고요. 이렇게 레인드랍 분갈이를 해보았답니다.